안녕하세요. 초코네집 다육입니다. 제가 언박싱을 하려고요. 언박싱은 바로 요겁니다. 요거는 추부분이라고 하는 건데 한번 제가 이제 받았거든요. 잠깐만요. 신문지 좀 빼고, 마음이 급하니까 막 던지네요. <laughs> 여기 안에 있는 건데 신문지 좀 빼고, 예쁜 추부분은 좋은 가격에 샀어요. 가격은 비밀. 가격은 비밀이에요. 한번 언박싱을 해보겠습니다. 어, 어, 추부분이라는 건데, 추부분이, 음, 음. 아, 이렇게 생겼네요. 음, 어? 이거 이상한데? 이거 아닌데? 추부분이 아닌데? 이거 제 거 아닌가 봐요. 잠깐만요. 아, 실수. 제가 찾아보니까 제가 언니분한테 저기 부탁드렸더니 두, 두 개의 박스가 있었는데 제가 잘못 뜯은 것 같아요. 다시 잘 포장해서 갖다 드릴게요. 자, 다시 언박싱 해볼게요. 언박싱이 이 사이즈가 더 훨씬 커요. 지금 사이즈가 훨씬 커야 되는데 <laughs> 아까 거 좀 작았거든요. <laughs> 다시 해보겠습니다. 언박싱. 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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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 역시 사이즈가 더 컸어요. 다시 같은 집인 것 같긴 해요. 같은 집인 것 같아서 어, 언박싱. 아이고, 신문지로 꼼꼼하게 했네요. 자, 요렇게 하나.
이게 추 부분이래요. 음, 추 부분은 제가 처음 써보니까 한번 써보고 사용해보고 물마름이랑 어떤지, 얘가 까만색 흙으로 만들어서 고가라고 하더라고요. 근데 좀 저는 좀 언니 덕분에 싸게 샀습니다. 다시 이쪽 것도 세트 세트, 저는 세트 세트가 좋거든요. 그래서 세트 세트 샀어요. 하나는 나중에, 어, 나중에 처치하기가 곤란하지요. 자, 이렇게 뭘 놔도 세트 세트가 예뻐요. 자, 신문지는 재활용하도록 하고요. 세트 세트. 네, 한번 여기다 놓고. 자, 추 부분을 정면으로 볼게요. 어, 얘가 어, 사이즈가 큰데요. 사이즈가 제법 커요. 이게 제 손이 한 뼘이 넘잖아요. 그러면 여기 이십 센티미터가 넘는다는 뜻이거든요. 한 뼘, 우리 두, 보통 한 뼘을 이십 센티미터로 하잖아요. 자, 손톱이 아주 무지무지 긴데, 아, 손톱보다 더 넘어요. 뭐 한 이십 센티미터 넘는 것 같아요. 추 부분 정면에서, 어, 무슨 고인돌 같기도 하고, <laughs> 고인돌 같기도 하고, 어, 멋있네요. 음, 예쁘네. 예쁜 추 부분. 음, 추 부분 언박싱 했으니까 친구가 또 자기 거, 어, 언박싱 해달래요. 제가 친구가 뭐 우리 친구 언박싱 영상이랑 같이 보여드릴게요. 잠시만요. 신나 신나 남의 거지만 언박싱 하는 건 신납니다. 자, 여기는 가리고 한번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언박싱. 식물을 샀대요. 국민이 샀다 그러니까 뭐 예쁜 거 샀나 한번 볼게요. 남의 거래도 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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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나. 음흠. 언박싱. 으, 으. 자, 언박싱 해보겠습니다. 자, 신문지. 신문지 꺼내고, 우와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 샀네요. 다섯 개. 다섯 개 뭐뭐 샀나 볼게요. 봅시다.
자, 신나 신나. 자, 첫 번째 거 열어볼게요. 으흠, 지난번에 저 자꾸 남의 거 열어봐서 큰일이에요. 아무 생각 없이 <laughs> 확인도 안 하고. 어. 자, 어, 요거 이름표가 없네. 여기 있네, 여기 있네. 보이나요? 음, 얘는 아이스 핑키. 아이스 핑키. 아이스 핑키. 어, 아이스 핑키. 첫 번째는 아이스 핑키. 두 번째. 얘는 좀 크네요. 얘는 좀 크니까. 어. 원래 친구도 요거, 이거 언박싱의 재미가 있는데 저 때문에 즐거움을 놓쳤나? 아, 얘는 예쁘다. 얘는 뭘까요? 방울방울. 어, 따글따글, 따글이. 미울. 미울이네요, 미울. <gasps> 지난번에 알사탕, 알사탕이랑 닮은 미울 같은데. 알사탕 친구, 미울, 미울입니다. 어디 볼까요? 미울 예쁜가요? 어디? 아우, 따글따글 예쁘네. 미울. 두 번째는 미울. 자, 자, 또, 세 번째, 세 번째 언박싱 해볼게요. 자, 오늘은 언박싱으로 신나, 신나. 신납니다. 어허. 얘는 뭘까? 국민이 새로 나온 건 잘 몰라요. 퓨어러브, 퓨어러브, 러브러브, 퓨어러브. 자, 애기애기하네. 근데 얘 묵둥이에요. 묵었잖아요. 이렇게. 조금 조금한데 묵둥이에요. 퓨어러브. 자, 세 번째, 네 번째. 아, 네 번째. 얘도 좀 크네요. 네 번째. 얘가 눅눅해요, 지금. 여기 습도가 지금, 어, 지금 기온은 십팔 도고 습도가 팔십이 퍼센트예요. 엄청 습해요. 좀 문을 좀 열어놓을 필요가 있는 것 같은데. 어? 왜 똑같은데? 왜 똑같은 거 아닌가요? 미울? 미울 같아요.
똑같은 미울 합식하려고 두 개 샀나봐요. 응, 응, 똑같아. 미울 똑같아요. 그죠? 미울. 자, 마지막으로 미울 여기다 놓고, 자, 마지막 언박싱 또 해볼게요. 어이구, 흔들리지 마라. 제가 자꾸 칩니다. 자꾸 거치대를 쳐서 불편하실 것 같아요. 아하, 얘는 먼노인가요? 약간 미라 그 저기 붕대 감은 것처럼. 먼노, 먼노, 먼노인가? 트럼소. 오, 트럼소네요. 트럼소. 그래요. 가운데가 아, 트럼소. 먼노 아니고 트럼소. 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아가, 아가. 자, 이렇게 이렇게 여기에다가 친구 거 <laughs> 내 맘대로 언박싱 합니다. 자, 얘 미울, 얘는 트럼소, 얘는 아이스 핑키, 얘는 퓨어러브. 이렇게 언박싱해요. 자, 친구 거 뜯어보니까 기분 좋습니다. <laughs> 지금까지 초코네집 다육이었습니다. 또 봐요.